어, 물정책 퇴행을 계속해서 앞장서서 진행하고 있는 김완섭 장관이야말로 사실 지금 당장 직무를 정지하고 사실 이 사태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할 당사자 본인입니다. 삼백 일 기자회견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금강세종보 재가동을 막고 있는 것은 우리 사람, 그리고 우리 함께 살아가고 있는 비인간 존재들, 우리 모두의 생명을 살리는 길이기 때문에 금강에 있습니다. 환경부가 세종보 재가동을 통하여 강을 죽이고 강의 생명들을 학살한다면 전국의 생명의 투쟁으로 금강의 세종보는 분명히 김완섭 환경부 장관의 치욕적인 무덤이 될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 시민행동은 어떠한 탄압에도 굴하지 않을 것이고 재가동이 되지 않는다는 환경부의 발표 없이는 한 발짝도 우리는 금강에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지난 이월 삼일 날 발표했던 낙동강에서 창궐했던 녹조의 독소가 제 몸속에서도 검출이 됐습니다. 저와 함께 당시에 조사에 참여했던 구십칠 명의 낙동강 주민 중에서 사십육 명이 낙동강의 녹조에서 발견되고 있는 검출 생성되는 녹조의 독소가 그 사십육 명의 몸속에서 검출이 됐습니다. 이 녹조 독은 앞서 말씀하셨지만은 인간의 몸속에는 없는 물질입니다. 이 물질이 인간의 몸속에서 검출이 된 것입니다. 이거 하나만이라도 만으로도 무섭고 두려운 일입니다. 이 독성 물질은 청산가리 육천육백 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물질이 인간의 몸속에서, 낙동강에 살고 있는 주민들의 몸속에서 검출이 되었습니다. 세종보 농성, 천막농성 삼백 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낙동강의 녹조 창궐이 세종보의 수문이 재가동되는 그 순간 바로 낙동강의 이 상황이 세종보에서 일어날 거라고 봅니다. 세종보의 유역민들이, 금강의 유역민들이 금강을 지켜왔습니다. 삼백 일의 천막농성을 통해서 금강을 지켜냈습니다. 김완섭 환경부 장관을 끌어내리고 새 정부를 탄생시키는 그날 새 정부의 농성도 마무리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현재 윤석열을, 내란범 윤석열을 빠르게 파면하고 빠르게 대선을 통해서 정부를 바꿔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재는 어 뭐 다들 아시겠지만 뭐 수달도 돌아오고 또 어 물떼새들이 또 알을 낳을 수 있는 자갈밭이 돌아오고 또 어마어마한 모래톱이 자연스럽게 형성되고 그 속에서 어 놀기도 하고 보금자리로서 쓰기도 하고 많은 생명의 터전이 어 다시 이제 되돌아온, 정말 자연성이 그나, 그야말로 점점 해를 거듭할수록 회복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세종보 가동하지 않고 수문을 열었다는 것만으로도 금강, 특히 세종보 상류의 생태계는 정말 놀라운 속도로, 놀랄 정도로 많은 그 긍정적인 변화, 그리고 정말 생명의 강으로 다시, 어, 살아나고 있다는 것을 매일매일 거의 확인을 하는 그런, 어, 상황입니다. 물을 그득 채워서 그 물을 농업용수로 씁니까? 생활용수로 씁니까? 식수가 없어서 그 물을 씁니까? 아니면 홍수에 대비하기 위해서 물을 가둡니까? 가뭄에 대한 대비책도 되지도 않고 오히려 생명을 수장시키고 그 강을 파괴하고 훼손시키면서 결국 금강을, 세종보 상류의 그 건강한 생태계를 다 죽여가는 세종보 가동을 절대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세종보 재가동을 막기 위해 천막이 들어선 이래 강을 자주 찾고 있습니다. 강이 그저 많은 물이 흘러가는 곳만은 아닙니다. 인간이 맘대로 쓸 수 있는 수자원이나 물리적 공간, 아름다운 경관으로만 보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강은 생명이 흐르는 신성한 곳입니다. 인간 사회가 그렇듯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고 모두가 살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또 끝내 사라지는 수많은 생들이 이어진 곳입니다. 지난해 세종보 보수공사로 둥지의 알이 물에 잠겨 애명걸면 동동거리던 흰 물떼새 부부가 사는 곳이고, 큰 비가 오면 새끼들과 바짝 붙어 다니는 오리 가족들이 살고 있습니다. 새로 태어난 어린 고라니와 엄마가 뛰어놀고 쉬는 곳이고, 커다란 백조 백로가 마지막 숨을 거두는 곳입니다. 도시 한가운데인 여기 농협 빌딩 위로도 찬바람에 아랑곳 않고 배회하는 작은 새들을 종종 봅니다. 그들은 어디든 내려앉아 제잘거릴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들이, 일부의 인간들이 무슨 권리로 다른 생명을 쫓아내고 억압하고 죽일 수 있단 말입니까? 모든, 모든 자연을 인간이 얼마든 이용할 수 있고 다른 생명들을 얼마든 침해할 수 있다는 이기적인 마음과 행동의 결과들이 결국 인간의 지속적인 생존을 위협하는 지경에 왔습니다. 그걸 아직도 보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고 바꾸지 못한다면 미래는 없습니다. 한 개인도 그러한데 국가가, 공공의 안녕을 도모하는 정부가 이렇게 구태의연하게 파괴에 앞장선다는 것이 한 시민으로서 믿기지 않고 절망스럽습니다. 당장 생명들을 겁박하고 죽음으로 내모는 이 파렴치한 시도를, 세종보 재가동을 멈추십시오.
윤석열 정부 삼 년 동안 국가 물정책은 수십 년 전으로 퇴행했다. 이는 물정책에 있어 명백한 정권의 횡포요 독재다. 우리는 윤석열 파면의 제목에 생명을 경히 여기고 정치 전략적 판단으로 그들을 삭제한 죄를 추가한다. 또한 민주적 의사결정 과정을 묵살하는 안하무인 독재로 물정책을 퇴행시켰고 홍수, 가뭄 등 기후위기에 효용없는 준설 추진, 녹조 대발생 등의 물 안전 위협에 국민을 방치하는 직무유기를 추가한다. 김완섭 또한 내란 동조, 방조자로 국정 운영이 자격이 없는 자다. 내란을 수습하고 국정을 정상화하는 데에는 관심 없이 오로지 윤석열이 추진한 물정책 퇴행을 서두르는 김완섭은 장관에서 물러나야 마땅하다. 삼백 일이 지났지만, 지났지만 금강변에 서 있는 작은 녹색 천막은 여전히 건재하다. 우리는 세종보 재가동을 중단하고 보처리 방안과 국가 물관리 계획이 원상 회복되어 물정책이 정상화될 때까지 끝까지 자리를 지킬 것이다. 수문을 닫아 물이 차올라도 이곳에 사는 생명들과 함께 끝까지 우리 강의 생명을 지켜낼 것이다.
어, 세종보 재가동을 반드시 막아낼 것이라고 어, 다시 한번 어, 말씀을 드립니다. 물정책 퇴행시키는 윤석열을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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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동조, 방조, 김완섭 장관은 당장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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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퇴하라!